미국이 상대국에 매기기로 한 상호 관세가 우리 시각으로 오늘 낮 1시 1분부터 발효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수출되는 물품에 상호 관세 15%가 붙는 겁니다. 정부 협상단의 국회 보고 내용 박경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협상 대표단은 최근 우려가 제기되는 농식품 검역 완화 등 비관세 장벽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미국산 과채류 수입 위생 절차에 관련 양국 협력 강화와 미국산 자동차 안전기준 수용을 약속했으며,
야당은 농식품부가 미국산 농산물 수입 승인 절차 담당자도 따로 두기로 한 걸 언급하며 사실상 추가 수입 효과라고 지적했고,
협의한다고 해놓고 추가 농산물 시장에 대한 개방은 없다라는 대통령실이 발표하는 이게 우리 국민이 뭘 믿어야 되나?
정부는 검역 틀이 바뀌는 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검역 관련돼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일종의 좀 복잡하다는 생각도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협력을 강화하자는 취지에서
대형 온라인 플랫폼 사업자 규제를 위해 추진 중인 온라인 플랫폼법도 정부는 미국 불이익이 없게 계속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방적으로 미국의 요구를 우리가 수용하는 방식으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같은 대우를 해달라는 게 기본적인 입장이라 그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미국 측하고 충분하게 좀 소통도 하고 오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협상단은 한미 FTA의 효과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라고도 설명했습니다.
특정한 품목을 제외하고는 다른 품목에 있어서는 한국이 FTA 효과를 누리고 있다.
협상단은 비과세 장벽에 대해선 앞으로도 미국 압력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자동차 관세 12.5%를 관철하지 못한 것과 철강 50% 관세에 대해선 송구하다고 밝혔습니다. 상호 관세 15%는 우리 시간 오늘 오후 1시부터 발효됩니다. KBS 뉴스 박경주입니다.